자, 13번 문제. 다음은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3분의 2x 마이너스 9분의 8은 0. 요 식의 해를 구하는 과정인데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래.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 근데 지금 과정을 쭉 읽어보니까 얘는 이 식은 지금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2차 방정식을 풀겠다는 얘기야. 그지? 자, 그러면 우리가 12번에서도 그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 요 2차 방정식의 꼴을 x-p의 전체 제곱은 q 이런 형태로 완전 제곱식의 형태로 바꿔서 그렇게 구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곱근을 이용해서 풀었단 얘기야. 알겠지? 자, 그러면 이거를 풀 때 우리가 뭐가 필요해? 얘를 풀 때 그 상수항 구하는 방법이 필요하잖아. 그지? 상수항. 상수항은 어떻게 한다 그랬어? 2분의 x의 계수 이거의 전체 제곱 이걸 하면 된다 그랬지. 그지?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이용해서 풀면 돼. 자, 그럼 한번 볼게. 우선적으로 x제곱 플러스 3분의 2x 마이너스 9분의 8은 0 이렇게 되는데, 지금 요 상수항이 이 2차식과 2차항과 1차항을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는 상수항이 아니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얘는 필요 없으니까 우변으로 이항을 시켜서 x제곱 플러스 3분의 2x는 9분의 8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에 지금 이제 뭐가 필요해? 여기에 뭐가 필요해? 이 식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는 상수항. 그러니까 이 2차항과 1차항을 이용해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 수 있는 상수항이 필요하다고. 그 상수항을 어떻게 구한다? 이렇게 구한다고. 요 식으로. 알겠지? 그러면 2분의 지금 x의 계수가 3분의 2잖아. 그지? 잠깐만. 3분의 2잖아. 그지? 그러면 그리고 이거의 제곱이잖아. 근데 보니까 선생님 분수에 분수가 또 있어요. 그러면은 두려워하지 말고, 자, 이걸 생각해봐. 2분의 3분의 2. 이거는 분수에 분수가 있잖아. 이거를 계산하는 방법은 우리가 고등학교 올라가면 배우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초등학교 방법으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우리가 2분의 1 그러면 얘는 뭐야? 분자 나누기 분모, 1 나누기 2 이렇게 생각했잖아. 그럼 얘도 마찬가지야. 그냥 아, 분자 나누기 분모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풀면 된다고. 알겠지?
그러면 얘는 뭐야? 3분의 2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오른쪽에 있는 수를 역수를 취하잖아. 그지? 그럼 이거 약분. 그럼 어떻게 돼 얘는? 0, 1, 1이니까 3분의 1이구나. 아, 그럼 얘는 3분의 1이 되고 그거의 제곱이니까 아, 얘는 9분의 1이 되는구나 를 알 수 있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 플러스 9분의 1 해주면 되는데 좌변에 9분의 1이 없었던 애잖아. 그지? 그러니까 우변에도 똑같이 9분의 1을 더해주면 돼. 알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A가 얼마야? A가 바로 9분의 1이 되겠네? 그럼 우리가 하나 찾았어. 아, A는 9분의 1이 되는구나. 그거 하나 찾았어. 자, 그 다음에 계속 해보자. 얘를 그럼 완전 제곱식 바꾸면 얘는 xx, 여기는 3분의 1, 3분의 1이잖아. 그지? 근데 곱해서 플러스고 더해서도 플러스니까 둘 다 플러스. 그럼 얘는 x 플러스 3분의 1의 전체 제곱은 9분의 8 더하기 9분의 1이면은 9분의 9니까 1이잖아. 그지? 아, 그러면 여기 b가 3분의 1이네. 그지? 그 다음에 c는 1이네. 아, 그러면 바로 b는 3분의 1이고 c는 1이구나. 요걸 알 수 있는 거지. 됐어요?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뭐야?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는 거니까 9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1. 그럼 얘는 얼마? 통분해야 되지? 그럼 9분의 1 더하기 얘는 9분의 3이 되고 얘는 9분의 9잖아. 자, 그럼 얼마일까? 바로 9분의 13이 되네. 알겠지? 그래서 답은 9분의 13이 됩니다. 알겠죠? 요 순서 그대로 잘 알고 계세요. 알겠죠? 그리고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요거 꼭 알아두시고요. 알겠죠?